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아멘.
험악한 세상 가운데서 우리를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변함없이 우리에게 베풀어지는데도 불구하고 그 은혜와 능력과 그 사랑 속에 있으면서도 그 사랑을 안 받은 자처럼 말도 하고 행동도 해서 주위 사람들의 눈살을 찌푸리게 하고 우리도 마음이 편치 아니하고 피차에 은혜가 되는 게 아니라 피차에 마음이 아파서 제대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려질 예배를 하나님 받으시는 예배로 드리지 못하고 상한 심령으로 통회하는 마음을 하나님이 받으신다고 그랬는데 우리는 불법과 외식에 능해서 바리새인들처럼 그렇게 위선을 떨 때가 많은 저희들이 이제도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우리의 연약함을 돌보시고 우리의 연약함을 담당하시고 우리의 질병과 우리의 죄악을 친히 담당하시고 피 흘리셨던 주님을 생각한다면 내가 소중히 여기고 내가 그렇게도 아끼던 것들을 다 내려놓을 수밖에 없습니다. 주님의 그 큰 사랑을 우리가 늘 기억하고 늘 생각하고 늘 그 은혜를 기리며 살지 못했던 불신앙과 불순종을 회개하오니 자백하고 용서를 비오니 우리 주님 오늘도 우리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의 심령을 치료해 주시고 우리의 상한 마음들을 주님의 보혈과 생명의 말씀으로 아버지 하나님이여 화장하듯 우리의 영혼의 파운데이션을 발라주셔서 땡기던 얼굴들이 이제 편안해지고 그리고 아프지 않고 다시 웃으며 사랑하고 용서하고 축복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닮아가는 오늘 우리들의 삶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새은혜 방송을 통하여 우리가 연합으로 하나님 앞에 드리오니 20여 명이 모여서 모인 우리가 진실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두세 사람이 모임인지 우리들의 자신을 통렬하게 돌아볼 수 있는 그런 은혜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내 주장을 하고 내 기분대로 하고 내 뜻이 아무리 옳아 보여도 덕을 끼치지 못한다면 자제할 수 있는 은혜를 우리가 그런 마음을 가져야 되는데 여전히 내 의만 내세우고 내 옳음만 내세울 때가 많사오니 이제도 우리를 불쌍히 보시고 긍휼히 여겨주시고 치유하여 주시고 주의 사랑의 손으로 어루만지셔서 어린아이가 부모의 사랑을 받으면 눈물로 회개하고 그 서름에 또 죄책감에 아버지의 그 사랑 속에 있는 게 감사하며 울음벅이 돼가지고 엄마하고 우는 것처럼 오늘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예배를 통해서 우리들의 가슴을 치고 통곡하고 울 수 있는 그런 겸손의 은혜가 오늘 우리에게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방송을 이끌어갈 우리 새은혜 방송 우리 장혜영 목사님을 주님이 어여삐 보시는 줄로 믿습니다. 얼마나 속이 터질 때도 있고 분이 날 때도 있고 그만 포기하고 싶을 때도 있고 아버지 하나님 내가 일을 해야 되나 하는 갈등 속에 있을 때도 있지만 주님께 무릎을 꿇고 주의 이름을 부르면 주님의 은혜가 한없이 내리기에 그 사랑에 응답하고 다시 두 손 들고 주님 뜻대로 되기를 원한다고 가는 것을 주님이 하시오매 사랑하는 딸의 마음을 위로하시고 꼭 필요한 것들을 공급하시고 소망의 빛으로 비추셔서 우리 모두가 우리 장 목사님 연합하여 가는 이 귀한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이여, 이제 이 품속에서 주님의 사랑의 품속에서 우리도 주님의 사랑을 함께 공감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세우시는 종들마다 주님의 뜻을 잘 전달할 수 있도록 성령의 권능으로 넘쳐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고 기도하옵나이다.